신앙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특별새벽기도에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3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우리 느헤미야의 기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 느헤미야는 대략적으로 12번의 기도가 나오는 기도서이기도 한데, 우리 한번 4장으로 가서 느헤미야가 아주 어려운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기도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장인데 새벽이기 때문에 다 읽지는 않고, 자, 4장 먼저 4절과 5절 느헤미야의 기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 4절 5절 우리 같이 합독해서 읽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자, 우리 9절로 내려가서 9절도 읽습니다. 9절 같이 찾아서 합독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자, 한 절만 더 읽습니다. 12절. 12절도 같이 합독합니다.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느헤미야의 기도 가운데 특별히 아주 독특한 기도가 있죠. 예, 4장에 나오는 결박 기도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4장의 상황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외부의 공격이 극심하게 일어나고 있고 외부의 공격뿐만 아니라 내부의 분열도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공격이 있을 뿐만 아니라 내부의 분열도 심각하게 일어나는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성벽 공사가 멈춰서느냐 멈춰지지 않느냐, 그때에 느헤미야가 했던 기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저 유명한 결박 기도입니다. 결박 기도. 그러니까 4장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사방에서 공격해 들어오죠. 예, 그러니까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모든 곳에서 공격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꿈꾸다가 꿈꾸기를 또다시 멈추게 되어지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굉장히 엄청난 한계의 벽 앞에 서 있는, 그리고 좌절하고 있는 인생들에게도 동일하게 느헤미야의 기도가 놀라운 능력으로 작동될 겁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한 인생을 세우실 때에 특별히, 그리고 무너진 한 가정을 세우실 때에 문제를 먼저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꿈을 주십니다. 성경적인 표현으로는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꿈을 주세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무너져 있을 때에 인생의 끝자락에서 내가 만국의 아비가 될 것이며 너의 후대가 별같이 빛날 것이다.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스가랴에게 성전의 회복의 꿈을 보여주십니다. 느헤미야에게는 성벽을 재건하는 그런 꿈을 주시고 말씀을 언약 가운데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 가운데 내가 좌절하고 무너져 있을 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먼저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보다는 꿈을 주십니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언약의 말씀으로 꿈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꿈을 주시면 어떤 인생도 다시 꿈을 꿀 수가 있고, 다시 꿈꾸는 사람은 그 인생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렇겠죠? 하나님의 꿈을 주시면 어떤 인생도 다시 꿈을 꿀 수가 있고, 꿈을 꾸기 시작하면 그 인생은 반드시 변화가 일어나고 올바른 변화가 축적되고 쌓여지다 보면 바로 회복이 일어나고 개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꿈꾸는 사람, 변화가 일어나는 사람, 회복되어지는 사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은 반드시 기도한다라는 것을 느헤미야서를 통하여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이 있고 경제의 궁핍과 또 이 시대 가운데 자녀의 문제가 있죠. 그리고 답답한 상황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여전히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그렇죠. 기대가 돼야지 기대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에게 소망이 일어나야 기도도 하는 거고, 이게 기대가 돼야지 기대하는 건데, 그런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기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느헤미야가 두 가지 싸움을 벌이고 있어요. 보이는 영역에서 그리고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다 살펴볼 텐데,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그가 하는 기도는 결박기도이고요. 보이는 영역에서 그가 하는 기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토설기도입니다. 자, 보이는 영역에서 성벽을 쌓고 있는데 대적들이 공격을 해 들어오는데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정말 한 손에는 삽을 들고 성벽을 건축하다가 대적들이 공격해 들어오면 칼을 들고 싸우고요. 또 대적들의 공격이 그치면 성벽을 재건합니다. 우리가 이 느헤미야의 보이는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건 성벽을 공격하는 대적들의 공격입니다. 그러나 보이는 영역이 있다면 보이지 않는 영역이 있죠. 우리가 얼마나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이 COVID-19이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이 보이지 않는 병원체가 이 보이지 않는 실물 경제를 확 흔들고요. 이 보이는 세계를 완전히 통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병원체가 이렇게 보이는 영역에 역사하는 겁니다. 정말 이게 또 이게 과거 100년 전의 스페인 독감의 패턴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3차 대유행이 남아 있을 거라고 추정을 하죠. 많은 그 역사학자들이 이렇게 추정을 해요. 의사들은 어떻게 또 다르게 볼 수도 있겠지만 또 교회가 또 이렇게 이 3차 대유행 가운데 놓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얼마나 이 보이지 않는 병원체가 온 세계를 흔들어 놓고 있는지 모릅니다. 느헤미야도 분명히 보았습니다. 이 보이는 영역에서는 사방팔방에서 대적들이 공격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는 영적 존재의 사단을 정확하게 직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기도를 굉장히 추상적으로 생각하지만 느헤미야의 기도는 굉장히 구체적이죠. 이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사단을 결박하는 겁니다. 사단의 준동을 결박합니다. 기도로 결박합니다. 놀라운 것은 한 민족의 엄청난 과업을 방해하는 사단의 그런 준동이 한 사람의 기도로 말미암아 결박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의 기도가 강력했던지, 그래서 기도하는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존귀한지 한 사람의 기도로 사단의 준동이 결박되어집니다. 기도는 결국 이 보이지 않는 이 영역에서 사단을 결박함으로 말미암아 이 보이는 영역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권능인 줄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오늘 처소가 어떠하든지 간에 한번 기도해보는 거, 오늘 새벽에 나의 기도로 사단을 결박합니다.
아멘.
악한 사단의 역사를 결박하는 겁니다.
주여.
우리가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4장에서는 일단 두 가지의 공격이 들어와요. 외부의 대적자들이 참소하고 비웃고 정말로 조롱하고 공격하고 내부에서 심각한 분열이 일어나는데 한번 잠깐만 살펴보죠. 일단 동쪽에서는 암몬 총독 도비야가 공격해오고, 동쪽에서, 서쪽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블레셋이, 남쪽에는 모압이 압박해 들어오고, 그리고 북쪽에서는 사마리아 총독 산발랏이 맹공을 펼칩니다. 느헤미야도 총독이지만 암몬 총독 도비야도 총독이고 똑같은 권세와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도 총독이지만 사마리아 총독 산발랏도 막강한 힘을 가지고 성벽을 재건한 것을 막습니다. 그 가운데 그런데 그래도 이 족속들은 이방인들이죠. 이방인들만 공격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12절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그 원수들, 한번 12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한번 찾아서, 자, 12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원수들은 누구냐면 바로 동쪽의 암몬, 서쪽의 블레셋, 남쪽의 모압, 북쪽의 이 사마리아가 그 원수들 근처에서 사는 유다인들도 와서 무려 10번이나 공격합니다. 10번이나 공격해요. 그러니까 외부의 대적들의 공격은 10번 이상이었을 수도 있고 10번일 수도 있고, 예.
그러나 유다 사람들의 공격도 10번이나 됐던 거예요. 아니, 같은 동족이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꿈을 이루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통하여 사단이 공격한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통하여 나의 믿음을 사단이 약화시킨다. 그래서 이 사단의 공격을 우리가 기도로 결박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여기 하이 예후딤이에요. 유다 사람들도 10번을 공격했다라는 거예요. 유다 사람들도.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 기도로 말미암아 악한 사단을 결박하는 것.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악한 사단의 준동을 우리가 기도로 결박할 때에 하나님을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사단을 대적하는 겁니다. 사단을 결박하는 겁니다. 그냥 쉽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보혈을 내가 기도하면서 우리 집에 뿌리고요. 예수님의 보혈을 나의 자녀 가운데 뿌리고, 그래서 예수의 보혈을 의지해서 사단을 대적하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악한 사단아 떠나가라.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악한 사단아 너와 나는 관련이 없다. 너의 어두움과 너의 분노와 너의 혈기와 너의 그 더러운 모든 것들이 우리 가정과 상관이 없다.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 가정은 안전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인정하고 기도하고 사단을 이렇게 대적하며 떠나가라고 명령할 때에 느헤미야에게 일어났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결박기도, 대적기도, 느헤미야의 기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할 때에 동서남북 모두가 공격했습니다. 동쪽의 암몬이, 서쪽의 블레셋이, 남쪽의 모압이, 북쪽의 사마리아가 맹공을 펼칩니다. 뿐만 아니라 동족 사람들도, 가장 가까운 사람들도 사단의 공격을 그들을 통하여 공격해 들어오는 그 과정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가 악한 사단을 먼저 대적하고 결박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인정하고 선포하고 악한 사단을 대적하는, 악한 사단을 기도로 결박하는 놀라운 영적인 세계의 충만한 역사가 이 새벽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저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